이번에는 소수 두 자릿수 넘버 2, 2부를 만나보겠습니다. 소수 두 자릿수의 자릿값 1.34에서 첫째, 둘째, 셋째. 여기는 첫째, 둘째라고 나오네요. 1은 1의 자리 숫자 나타내는 수 1. 그러니까 1은 1의 자리 숫자 1의 자리 수를 나타내는 수는 1 이런 말이고요. 3은 소수 첫째 자리 숫자 나타내는 수 0.3. 3은 소수 첫째 자리 숫자입니다. 나타내는 수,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나타내는 수는 0.3이란 겁니다. 그리고 4는 소수 둘째 자리 숫자 나타내는 수 0.04입니다. 그러니까 4는 소수 둘째 자리 숫자입니다. 소수 둘째 자리 숫자를 나타내는 수는 0.04란 이 말이죠. 1.34, 1이 1개, 0.1이 3개, 0.01이 4개 이 말입니다. 지금까지 소수 두 자릿수였습니다.